네, 제가 지금 일렉트로마트에 스마트 TV를 구매하러 왔는데, 와, TV가 여기 너무 많은데? 최대한 저렴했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성능은 좀 그나마 제일 최신? 39만 9천 원?
네, 맞습니다.
이거 39만 9천 원 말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포인트뷰 구독자 여러분, 모델 방주호입니다. 네, 제가 지금 일렉트로마트에 와 있는데요. 제가 여기 왜 왔냐? 스마트 TV를 구매하러 왔는데, 제가 TV를 살 때 항상 인터넷에서 최저가만 검색하다가 제가 원하는 화질도 아니었고 뭐 항상 인터넷 쇼핑에 실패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제가 지금 일렉트로마트에 와 있습니다. 저한테 맞는 TV가 무엇인지 직접 비교해보고 내가 원하는 사양에 맞는지, 내가 원하는 기능들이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제가 좀 찾아보려고 왔어요. 제가 지금부터 꼼꼼하게 리뷰를 진행할 테니까 여러분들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여러분. 네, 지금 일렉트로마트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입구에 여기 아이언맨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대요. 저기 보이네요. TV의 성지! 제가 여기 바로 온 이유! 야, TV존이 저기 앞에 있는데요. 제가 가서 깔끔하게 어떤 게 제일 저한테 잘 맞는 TV인지 한번 물어보고 여러분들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네, 여기 TV 매장 앞에 와 있는데요. 와, TV가 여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뭘 사야 될지 모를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입구에 있는 TV들은 사이즈가 너무 큰데 이거는 저희 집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가격은 다음에 오겠습니다. 앞에 왔는데 TV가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뭘 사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직원분한테 여쭤보고 한번 사봐야 될 것 같아요.
마침 저기 직원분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제가 지금 TV를 보러 왔는데 종류도 너무 많고 그다음에 가격대도 너무 다양해서 조금 직원분한테 좀 도움을 받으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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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혹시 생각했던 가격대는 있으세요?
저는 사실 지금 사회 초년생이고 혼자 자취를 하고 있어서 조금 가격은 최대한 저렴했으면 좋겠고요.
네네. 네.
그다음에 뭔가 대신에 성능은 좀 그나마 제일 최신?
그러면 고객님이 원하는 스펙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고객님 혹시 스마트 TV를 원하세요? 아니면 일반 TV를 원하세요?
저는 무조건 스마트 TV고 스마트 TV를 사러 왔어요.
아, 그러시면 뭐 TV로 인터넷이나 게임, 뭐 동영상 스트리밍 이런 걸 자주 사용하기 위해서 오신 거네요?
네. 네, 저도 이제 이번에 자취를 해서 스마트 TV를 이용하면서 뭔가 인터넷, 영화, 뭐 게임 같은 것도 좀 하면서 정말 스마트하게 스마트 TV를 써보려고.
네. 네. 네.
이렇게 FHD랑 UHD 4K가 있다는데 그 차이가 뭔지를 좀 듣고 싶거든요.
네. 네, 네. 디스플레이의 화질 성능을 판단하는 대표적인 기능이 픽셀 수라고 합니다.
네. 픽셀.
네. 그 픽셀이 1인치당 얼마만큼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 화소가 더 높아지고 그다음에 더 선명해지고 해상도가 더 높아지는 개념인데요.
저도 설명을 딱 들으니까 아, UHD 4K다.
네네. 네.
아, 나는 4K를 사러 왔구나.
네.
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자취를 하고 혼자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거실이 그렇게 막 넓지도 않고 크지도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게임이나 뭐 영화, 스포츠 이런 거를 봤을 때 좀 화면이 컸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개인적인 욕심이 있어서.
네네. 네. 우선 요새 뭐 원룸이나 안방 세컨 TV로는 보통 32 사이즈나 43인치 사이즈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막상 쓰시다 보면은 TV가 좀 작게 느껴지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거실에다 갖다 놔도 다 커버가 될 수 있는 50인치대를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너무 비쌀 것 같은데.
고객님 사양에 맞는 TV가 있으니까요.
네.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신상으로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500만 원, 600만 원 막 이렇게 해갖고 괜히 이렇게 눈탱이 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보시면 가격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네.
아, 정말요?
고객님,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TV가 바로 이 TV입니다. 여기 고객님 가격 보이시죠?
39만 9천 원이라고요?
네.
39만 9천 원?
네, 맞습니다.
39만 9천 원 말이 안 되는데? 응.
이번에 나온 이 일렉트로맨 TV 같은 경우는 스마트 기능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UHD 4K 화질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가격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래놓고 다음에 이제 영수증에 0 더 찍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그런 거 저 완전 완전 럭키 가이인가 봐요.
<laughs> 39만 9천 원이 맞습니다.
때맞춰 딱 왔네.
네.
아니, 근데 가격이 39만 9천 원인데 뭐 나중에 뭐 AS 안 되고 뭐 이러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전국 TG 서비스 센터에서 1년 동안 무상 AS도 가능하고요.
네.
고객님이 원하시면 출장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고객님.
와, 대박이네요.
네.
그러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네요.
네.
저 이걸로 그냥 구매하려고요.
네, 네. 그럼 고객님 혹시 직접 가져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배송 서비스를 받으시겠습니까?
혹시 배송을 하려면 또 따로 비용이 드나요?
네, 맞습니다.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아, 그러면 근데 제가 차가 작아서 이게 인치도 크고 이래가지고 제가 직접 가져갈 수 있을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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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TV는 일반 승용차나 일반 택시에도 운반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가십니다, 고객님.
네.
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직접 가져가는 걸로 해가지고 오늘 구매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
실리겠지? 딱이네요. 제 차에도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괜찮고요. 다른 승용차에도 문제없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저는 이제 TV를 사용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V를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4K라 화질이 엄청 깨끗하구나. 진짜. 역시 50인치가 이렇게 좋네. 쇼핑을 할 수가 있네. 인스타그램도 이렇게 바로 들어가지나 본데? 좀 부담스럽다, 내 사진. 오, 잠깐만, 잠깐만, 안 돼.